693번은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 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모평균을 신뢰도 95%로 추정할 때 모평균과 표본 평균의 차가 모표준 편차의 6분의 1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할 때 이때 n의 최소값. 그러면 여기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했으니까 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변수를 확률 변수 x라고 둘게요. 그리고 정규 분포를 따르니까 평균을 m, 표준 편차를 시그마로 두고, 그리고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기 때문에 여기 표본 평균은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의 평균과 일치할 거고 표본 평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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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준 편차는 크기 루트 n, 루트 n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표준 편차는 시그마, 그리고 분산은 제곱해주면 될 거고, 그러면 표본 평균은 이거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 평균과 표준 편차를 따르는, 그리고 60, 95%로 추정할 때 그러면 표준화 시키면 되겠죠. 이거를 여기 표본 평균 마이너스 모평균 그리고 표준 편차로 나누어 주고 그 값이 95%로 추정하니까 여기 확률 변수 z는 마이너스 2와 그리고 이 사이에 있어야겠죠. 그러면 요거 표본 평균과 모평균의 차는 마이너스 2 곱하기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밑에 모평균과 표본 평균의 차니까 절대값 씌우면 그게 모표준 편차의 6분의 1 이하가 되는 거니까 정리해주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6분의 1 시그마 이 사이에 표본 평균과 모평균의 차가 이 사이에 있어야 될 거고, 그러면 이렇게 x 다시 마이너스 m 표본 평균과 모평균의 차는 마이너스 6분의 1 시그마, 이걸 만족하게 한다고 했죠. 만족하게. 그러면 요거 이 차이는 이 사이에 존재할 거고, 그 다음에 요것도 역시 루트 n 값에 따라서 위치가 달라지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 값이 6분의 1 시그마보다 더 크다면 2 곱하기 루트 n 분의 시그마, 그리고 어차피 0대칭이니까 이렇게 대칭해서 마이너스 값이 찍히겠죠. 그러면 여기 표본 평균과 모평균의 차는 이 범위도 포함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모 평균과 표본 평균의 차가 이거 모 표준 편차의 6분의 1 이하가 되게 안 되니까 이 사이에만 존재해야 되는데 만족하지 않는 부분들이 포함되게 돼 있죠. 이렇게 이 값이 더 크다면 따라서 2 곱하기 루트 n 분의 시그마, 이 값이 6분의 1 시그마와 같아도 상관없고, 그리고 크면은 만족하지 않으니까 작으면 요게 만족하는 부분, 이게 만족하니까 만족하는 부분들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6분의 1 시그마가 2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 크면 되겠죠. 시그마 약분되고, 그리고 루트 n은 12가 되겠죠. 6 곱해주면, 제곱해주면 n 값은 144 이상, n의 최소값은 144가 되겠네요.